맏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런 제목으로 바카르 벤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바카르는 베이트 카프렛이거든요. 벤은 아들이에요. 그럼 맏이를, 장자를 바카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바카르라는 게 뭐냐면 처음부터 주님은 창세기라는 베레시트, 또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라는 베레시트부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장자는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는 예수와의 영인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내 마음 안에 그리스도가 적용이 돼서 나의 머리가 되고 또한 우리를 친히 이끌어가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이 맏아들 아니면 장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것이 벤, 규정됐다. 어디에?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규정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베레시트 바라가 나가는 거죠. 베레시트 바라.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창조를 완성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어디까지 끌어올린다고 그러죠? 엘로힘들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주님이. 신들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서 그 말씀이 영이 되고 그 말씀을 가진 자들을 신이라고 시편 82편 6절에 말씀한단 말입니다. 말씀을 가진 자가 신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또 말씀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뭘로 오신 거죠? 맏아들, 장자, 구원자, 메시아, 천사 이런 모습으로 오시고 선지자, 제사장 이렇게 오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 안에는 항상 뭐가 있었죠? 뭐가? 성령, 그렇죠? 르하우. 성령 있죠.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죠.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하심에 따라 예수님은 같이 연합해서 사역을 하는 분이시죠. 그럼 주체가 그리스도죠. 그죠? 주체가. 예수님은 육체만을 어떻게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성령이 하시는 일을 따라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맏이라는 맏아들이라는 오늘도 바카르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라는 영의 머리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형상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되지만 그리스도는 예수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는 영원히 우리 안에 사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라는 거죠. 실제로 가질 수 있었던 건 그리스도고 우리가 육체적으로 볼 수 있었던 건 예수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제는 맏아들로 오셔서 또 맏아들이 성서에서 또 어떻게 말씀하시고 또 어떻게 쓰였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3절에 보면 하늘의, 그죠, 도성과 이렇게 말해요. 또 장자들의 총회와 천만 천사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늘의 도성이 있는데 그곳에는 장자들의 교회, 장자들의 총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장자들의 총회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맏아들로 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셔드릴 때 우리도 맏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자들의 총회, 장자들의 교회 안으로 여러분들 반드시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거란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아들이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아들로 보여줬던 것은 나라는 아들을 얘기해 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육체를 입을 때는 아들의 모습으로 보이는 거예요. 사람의 모습으로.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하죠? 인자, 베나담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인데 하늘로부터 온 자라는 것이죠. 그게 벤 아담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그 인자로 오시기를 하나도 여러분 주저한 분이 아니시죠. 그렇죠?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에도 자기 자신을 비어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주님을 설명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을 비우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들에게 육신의 모양으로 와서 육신의 모양으로 뱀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고 하나님 모습이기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영원하신